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고 싶습니다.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한 건강한 물. 3M이 만든 필트릿 정수기가 깨끗한 물, 건강하고 맛있는 물을 선사합니다. 3M의 백년 기술이 창조한 새로운 물. 가족 건강을 위한 출발점에 필트릿 정수기가 있습니다. 단 하나가 선사하는 10가지 장점. 필트릿 정수기는 안전함으로 건강을 책임집니다. 필트릿 정수기가 최고의 물맛을 선사합니다. 필트릿 정수기가 똑똑한 살림꾼을 도와줍니다. 세계적 기준이 만족한 정수기, 3M이 만든 필트릿입니다. 최고가 최상을 만듭니다. 백년기술 3M이 탄생시킨 복합 카본 블록 필터. 여러 가지 오염물질을 한 번에 제거. 유해 성분과 악취 제로. 3M의 백년 기술로 기존의 정수기에서 사용하는 4개의 필터 구조를 2개의 복합 필터로 압축시켜 복잡한 필터 구조를 단순화시킴으로써 필터 교체의 편리성과 경제성을 높였습니다. 몸에 좋은 미네랄이 우리 몸을 숨쉬게 합니다. 3M의 도전이 이루어낸 최고의 물. 필트릿 정수기와 함께 건강한 생활이 시작됩니다. 선진기업 3M의 백년 기술이 가족의 행복을 지키겠습니다. 필트릿 정수기는 사랑하는 아이들의 건강을 약속합니다. 필트릿 정수기의 깨끗한 물이 사랑하는 내 가족의 건강한 미래를 자신합니다. 행복한 가정의 건강한 미래. 3M이 만든 필트릿 정수기가 그 문을 힘차게 열겠습니다.